네, 반갑습니다. 김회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레드버블의 상품을 등록할 때 훨씬 더 빠르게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네, 이미지를 등록할 때 네, 굉장히 불편해하십니다. 네, 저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아무래도 이게 수동으로 하던 거다 보니 꽤 노가다성이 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고 빠른 방법을 통해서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그러면 레드버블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여기 Manage Portfolio를 네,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댓글에서 어떤 분께서 이제 컬렉션을 어떻게 수정하는지에 대해서 여쭤보신 것 같은데, 네, 여기서 Manage Portfolio 들어오셔서 네, 여기 컬렉션 누르면 네, 여기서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여기 톱니바퀴 눌러주셔가지고 네, Edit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죠. 네, 그리고 여기 들어오셔서 톱니바퀴 눌러보시면 대표 이미지로 또 지정이 가능하고, 네, 또는 이제 컬렉션에서 없앨 거냐는 것도 네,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컬렉션의 타이틀도 정할 수 있고 컬렉션에 대한 설명 또한 네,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네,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신이 지난번에 등록한 상품들이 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것은 다른 것에 해도 좋지만 같은 카테고리 또는 같은 네, 키워드나 타겟을 할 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네, 그럼 왜 그런지 네, 알아볼게요. 저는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 Fishing is my life. 네, 여기 톱니바퀴를 눌러주시고 네, 여기 카피 세팅이 있습니다. 네, 이것을 눌러주세요. 네, 이것은 말 그대로 전에 만들었던 이 디자인에 대한 세팅을 카피한 것인데요. 음, 즉 쉽게 말하면 네, 템플릿을 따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흔히 템플릿을 만들면 거기에 자신이 필요한 내용만 살짝살짝 수정하면 되니까 편하게 이용할 수 있지요. 네, 지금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난 레드버블 영상에서 이미지의 크기에 대한 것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천 by 사천팔백 픽셀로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런데 보통 사천 by 사천 픽셀로 이미지를 넣는 편인데 네, 그렇게 해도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네, 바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Replace all images를 눌러서 원하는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왔지요. 타이틀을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보통 제가 같은 카테고리나 같은 키워드이기 때문에 태그나 설명란은 네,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타이틀 부분은 네, 약간의 수정이 들어가야겠지요. 아, 그리고 꼭 수정을 해야 할 것이 이렇게 카피를 했기 때문에 카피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타이틀 앞에 붙습니다. 이것을 네, 지워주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타이틀을 넣어주시고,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 제가 넣었던 것과 네, 그대로 똑같기 때문에 자신이 지난번에 세팅한 대로 넣으시려면 네, 이대로 하시면 되고, 여기서 또한 약간의 수정을 하시려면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린 대로 하나씩 수정을 하면 되겠지요. 아, 그리고 여기서도 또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 아실 텐데요. 여기 편집 버튼을 눌러서 수정을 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 Apply Changes를 누르지 않아도 네, 자동으로 네, 변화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가 커지면 누르지 않고 다른 곳으로 바로 이동해도 네, 이전 편집 화면을 보면 네, 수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일일이 누르는 것 또한 나중에 되면 네, 귀찮을 수가 있고 제품을 등록하는 게 또 한두 개가 아니니까 네, 상당히 힘들겠지요. 네, 그런데 수정을 하고 바로 다른 버튼을 눌러서 네, 진행을 하시면 네, 이것 또한 약간 빠르게 편집하는 방법이 되겠지요. 네. 네, 이 방법은 러닝메이트 중에서 타토님이라는 분께서 네, 알려주신 겁니다. 네, 타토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음, 여러분께서 태그에 대해서 약간 고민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모장이나 혹은 따로 파일을 저장해두는 편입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두고 복사를 해서 네, 붙여 넣어서 이용하는 편입니다. 태그 또한 자동으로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 있습니다. 네, 이것 또한 다른 러닝메이트 분께서 알려주신 건데요. 네, 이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둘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냥 파일에 저장하셔도 되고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일단 네, 이 해당 프로그램은 Merch Titans Automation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이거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등록을 먼저 해야겠죠. 네, 회원가입을 하면 이런 화면으로 이동을 할 텐데요. 네, 여기에 이메일을 활성화시켜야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마도 네, Click here이라는 것이 있을 텐데 그것을 누르면 네, 이렇게 Verification Link Sent라고 네, 링크를 제 이메일로 보냈다고 창이 나옵니다. 네, 그럼 이메일에 들어가면 이렇게 Merch Titans Automation 측에서 네, 이메일을 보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Verify Email Address를 눌러서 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네, Redbubble Tag Generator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자신이 원하는 네, 태그나 키워드를 넣어서 넣은 다음에 네, 이 돋보기 버튼을 누르면 네, 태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드버블 뿐만 아니라 네, etsy 태그 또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제 키워드인 네, fishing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다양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네, 당연히 fishing을 검색했기 때문에 fishing이라는 단어 자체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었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많이 사용된 순서대로 네, 차례대로 네, 키워드가 나옵니다. 네, nature도 많이 사용되었고 fish, 캠핑도 많이, 많이 사용되었네요. 네, 하이킹. 이것을 네, 근데 이것 또한 복사를 하려면 네, 귀찮잖아요. 네, 이것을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네, 복사를 하셔서 이렇게 저장을 해두면 나중에 편하게 쓸 수 있겠지요. 네, 그런데 여기서 복사했다고 꼭 제 키워드와 관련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분들께서 네, 자신이 일일이 확인을 하시고 네, 태그를 넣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레드버블에 자신의 상품을 훨씬 더 빠르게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Merch Titans Automation을 통해서 태그를 얻는 방법 또한 네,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이 두 번째 프로그램은 그 러닝메이트 중에 또 다른 분인 풀문샵을 이용하고 계신 분께서 네, 알려주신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 두 가지 모두 지금 같이 있는 러닝메이트 분들께서 알려주신 것이라 네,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러닝메이트로 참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 채팅을 이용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을 마치기에 앞서 질문이 몇 가지 들어와서 그것을 먼저 확인하고 네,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막 김 회장님 영상 보고 시작한 사람인데요. 궁금한 게 있어서요. 디자인을 올릴 때 한 번에 다섯 개 정도 올리려고 하는데 괜찮나요? 아니면 하나 만들고 하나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나요? 네, 저는 한 번에 다섯 개 만들고 한 번에 쭉 올리는 네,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그렇게 해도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네, 두 번째는 A라는 디자인을 똑같이 여러 개 만들고 컬러만 바꿔서 올려도 문제될 건 없죠. 네, 이 디자인 자체가 네, 이 디자인 자체가 질문해주신 분의 디자인일 경우에는 색깔만 조금씩 바꾸어서 업로드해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네, 질문이 네, 항상 잘 시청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회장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회장님 영상을 조금씩 보면서 배워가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너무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레드버블의 상품 이미지를 적용할 때 예를 들면 티셔츠에 적용시키면 기본적으로 티셔츠 앞면에 커다란 흰색 사각형이 있잖아요. 사각형 배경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글로 설명드리기가 참 힘들다만 티셔츠에 단순히 글자만 넣고 싶은데 흰색은 괜찮은데 어두운 색깔의 티셔츠의 경우 제가 넣은 글자와 함께 기본적으로 흰색 배경의 사각형이 배경으로 적용돼 너무 보기 싫더라고요. 이 질문자의 경우에는 자신이 디자인한 디자인의 배경이 네, 제대로 없어지지 않는다는 질문 같습니다. 네, 투명한 배경 말이죠. 음, 제가 근데 이 영상은 지난번에 만들어 둔 것 같은데요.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캔바로 POD 디자인 무료로 하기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이쯤인가. 일단 오백 바 여기 보시면 remove dot bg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얀 배경을 투명한 배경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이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생각보다 제가 영상 곳곳에 많은 정보들을 넣어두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제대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다음은 안녕하세요 김 회장님. 덕분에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디자인도 해서 레드버블의 상품 등록도 마쳤습니다. 그런데 저도 디자이너는 아닌지라 픽사베이 같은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사진 같은 것을 이용해 미리 캔버스에서 글자를 넣거나 이미지를 수정해서 디자인을 올리는 식으로 하긴 했는데 이게 문제가 없을지 궁금합니다. 네, 픽사베이나 펙셀 아니면 언스플래시 닷컴 등등 여러가지 무료 이미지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그 홈페이지 측에서도 수정을 하고 이미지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저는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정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따로 물어봤는데 거의 원본의 이미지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수정을 해야 그 이미지를 이용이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도 쉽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누가 제 사진을 이용하면 저는 기분이 어떨까요? 수정을 했다고 해서 사진 크기를 조금 작게 하거나 혹은 색깔만 바꿨다고 해서 그게 그 사진 자체가 제 모습에서 변한 건 아니잖아요. 저의 모습을 담고 있지만 약간 변화가 된 거지요. 네, 그러면 저는 그 사진을 보고 저인 줄 바로 판단이 되겠지요. 네, 그렇기에 저는 영상을 제작할 때 저작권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렸는데 그냥 남의 이미지나 사진 자체를 이용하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수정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은 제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 정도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네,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회장님, 레드버블이 핀터레스트에 연결이 안 되는데 레드버블 사이트에 이미지 사진 캡처해서 올려야 되나요? 캡처할 때 유의사항은 없는지요? 네, 이 질문 또한 제가 영상을 만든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레드버블 이용 방법, 아마 이 영상에서 제가 캡처해서 핀터레스트에 홍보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 영상과 더불어 아까 설명드린 네, 캔바로 POD 디자인 무료로 하기, 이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네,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네, 생각보다 저는 많은 것을 알려드렸거든요. 물론 다 알려드린 게 아니고 아직 알려드려야 할 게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들 바쁘신 거 알지만 저도 일일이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영상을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하시면 네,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네, 그러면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혹시 쇼피파이는 진행을 안 하실까요? 쇼피파이 관련 영상 강의가 너무 필요한데 정보가 없어서 문의드립니다. 사실 쇼피파이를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음, 진행을 할 생각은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저는 자본을 굉장히 최소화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쇼피파이의 경우에는 매달 지출해야 하는 금액이 있습니다. 이십구 불 정도로 알고 있는데 네, 한화로 하면 삼만 원이 넘는 금액이지요. 네, 물론 판매가 나와서 삼만 원을 충분히 커버 가능하다면 네, 가능하겠지만 초반에는 판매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삼만 원이 계속 쌓이게 되고 네, 나중에는 그것마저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질문자 분께서는 쇼피파이를 왜 하려는지 제가 여쭤보고 싶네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쇼피파이를 왜 열려는지 저는 알고 싶어서요. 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쇼피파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쇼피파이는 음, 홈페이지를 만들어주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매달 이십, 최소 이십구 불을 지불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자신만의 네, 사이트가 생기는 것이지요. 네, 그런데 저는 레드버블, 티스프링, 엣시 등에서 자신의 가게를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네, 저는 쇼피파이를 진행하지 않은 것입니다. 음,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네, 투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 그쪽에 쇼피파이에 대한 영상 제작을 관심이 있으신지 없으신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해보고 네, 그것에 따라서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질문자분께서 또 여기 보면 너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지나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정확하게 왜 너무 필요한지에 대해서 네, 알려주시면 제가 고려해서 제작을 해보든지 해보겠습니다. 네, 이분의 의견 또한 네, 듣고 싶네요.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